제가 아모림 관련된 영상 올렸잖아요. 근데 댓글에 그러시는 분들 많더라고. 아모림을 다음 시즌까지 믿어줘야 된다. 그래서 다음 시즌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따져보자면 앞으로 1년이 아니라 2년 3년 따져보자면 다음 시즌 나가야 될 선수랑 남아야 될 선수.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하는 건 제 사견이 꽤 들어가 있지만 어쨌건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아모림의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아모림이 다음 시즌 선수단을 어떻게 구성할 건지 아모림의 입맛에 맞게 하는 부분이 강해요. 먼저 해볼 건 이 선수들입니다. 공격진이죠. 공격진. 디알로. 이거는 뭐 이거 반박하실 분들은 뭐 없다고 생각합니다. 깔끔하게 넘길게요. 누가 뭐라 해도 지금 현 맨유에서 가장 괜찮을 폼을 보여주고 있었던 선수. 그리고 가르나초. 자, 아모림 기준에서 볼게요. 아모림 기준에서 보면 이 정도로 봅니다. 저는 이번 시즌에 애초에 겨울에 팔려고 했었는데 그때 가격이 안 맞아서 못 팔았던 게, 팔려고 하는 시퀀스 자체가 아모림의 동의가 어느 정도 구해진 다음에 팔려는 시도를 했을 텐데 그거 자체가 아모림이 그렇게 가르나초를 무조건 데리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래서 한 8, 900억 정도면은 깔끔하게 쿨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나초가 무슨 한 600억 이러면 절대 안 팔죠. 당연히 잔류하지. 그래서 적정금액 매각. 여름에 저도 한 8, 900억 선이면 팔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옵션 포함하면 1000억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딱 이 정도 적정금액 매각. 가르나초 잔류일 것 같은데 저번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기용해본다고 했었어가지고가 래시포드랑 안토니 보낸 순간부터 선택지가 없어요. 당연히 그렇게 인터뷰할 수밖에 없어. 이 선수 무조건 써야 되니까 선수한테도 동기부여 줘야 되고, 이 두 선수가 빠진 시점에서 안토니랑 래시포드가. 그리고 래시포드입니다. 저는 무조건 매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모림 기준에서입니다. 아모림 기준. 이번에 래시포드가 임대를 갔잖아요. 그리고 겨울에 엄청 잡음이 많았고 이거 자체가 아모림의 플랜에 더 이상 래시포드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아모림 래시포드 사이 관련해서 래시포드 뭐 훈련 태도라든지 그런 논란들 때문에 아모림이 래시포드를 쳐낼 생각을 했다. 훈련 태도 논란 관련해서 뭐 명제도 많이 됐었고 그런 거 보면 쓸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요. 그래서 무조건 매각. 지금 아스톤빌라의 선택적 이적 옵션 720억 달려있거든요. 그거 받고 깔끔하게 보내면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다음 호일룬이랑 지르크지 같이 할게요. 아모림의 기준에서입니다. 아모림의 기준. 아모림의 기준에서 아니, 아모림의 기준이에요. 아모림 기준. 자, 하나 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2주 전 통계인데 보시면 19경기 스트라이커로 12경기를 호일룬을 썼습니다. 지르크지를 5번 쓰고. 아, 13번이네. 13번. 2주 전 기준으로 호일룬 13번 선발로 쓸 때 지르크지 5번 썼어요. 아모림이. 뭐 전술적인 이유를 따져보자면 어쨌건 호일룬이 지금 폼 말고 지금 폼 다 제외하고 그냥 툴만 본다면 그냥 뒷공간 침투라던가 그런 스피드 관련된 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툴들이 요케레스랑 비슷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아모림이. 그 아모림 볼에 맞는 선수는 아모림 판단은 지르크지보다 호일룬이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일룬은 잔류, 지르크지는 적정금액 매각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시즌에 여름에 톱 한 명은 데려올 것 같거든요. 최근에도 오시멘이랑 요케레스랑 링크 로마노가 하나 보도했었는데 그런 거 보면 톱 한 명 데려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한 명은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냥 흑인 차별 아닌가요 하시는데 아모림이 한 거예요. 아모림이. <laughs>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아모림이 호일룬 13번 쓸 때 지르크지 5번 썼다니까. 어쨌건 지르크지도 이제 지난 겨울에 뭐 임대 얘기, 이탈리아로 임대 갈 수도 있다는 얘기 있었는데 지르크지가 잔류하고 싶다 해서 잔류한 거거든요. 이런 거 보면 시장에서 안 팔리는 선수는 아닌 것 같아. 볼로냐에서 폼도 워낙 좋았고 모따볼 아래에서. 이따가 이거 아모림의 기준 다 끝난 이후에 제 사견으로도 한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모림 기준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앙토니 아유 진짜 아우 씨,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매각은 오케이. 적정금액 매각. 솔직히 무조건 매각에 둘려 했었는데 안 둔 이유, 스포르팅 시절에 왼발 선수를 3명을 기용했어요. 자, 예를 들면 LWB, 여기에 막시밀리아노라고 있는데 아라우, 그리고 RWB, 텐다, 그리고 RW, 이렇게 3명의 선수를 뒀어요. 왼발 선수를. 그래서 비대칭 전술도 조금씩 쓰고 그랬었는데 뭐 여기에 에드워즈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겠죠. 이렇게 왼발 3명의 선수를 썼었는데 지금 맨유 왼발 depth를 봐볼까요? 디알로 말고 누구 있어? 그나마 이제 맨유 온 따끈따끈한 도르구, 이 두 명밖에 없어요. 지금 맨유에서 아모림 보면 본인 전술 포기할 생각 1도 없어 보이죠? 선수에게 맞추거나 그런 거 없이 어쨌건 시스템에 선수를 맞추려고 하잖아, 아모림이. 이 시스템을 고수한다고 했을 때 맨유 왼발이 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루크쇼도 좌스토퍼로 봐야 돼. 루크쇼도 툴만 봤을 땐 루크쇼는 왼쪽 센터백 좌스토퍼로 봐야 됩니다. 윙백보다는. 그래서 이 두 명밖에 없어요, 왼발이. 그래서 세 개의 포지션에 왼발 선수를 넣는다고 가정했을 때 최소한 depth가 4명 이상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4명. 근데 다음 시즌에 왼발 선수 뭐 한 명 사온다 하면은 최소한 한두 명은 더 필요한데, 그래서 안토니가 잔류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안토니가 주급이 싸잖아요. 1억 8천밖에 안 해. 그렇기 때문에 한 500억 선? 500억 정도 금액 들어오면은 바로 팔고, 아니라면 한 시즌 더 지켜봐도 좋지 않을까. depth상의 문제, 아모림 볼에 있어서 depth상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미드필더입니다. 우가르테도 깔끔하게 바꾸고 시작할게요. 이 선수도 뭐 관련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긴 한데 뭐 모든 선수를 바꿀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맨유 평균 선수들 기준으로 보면 우가르테는 주축. 우가르테도 뭐 별말 안 하겠습니다. 3-4-3 시스템 내에서는 어느 정도 잘 작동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다른 전술에선 툴이 애매하다고 해도 아모림 볼 아래에선 그나마 11명의 선수들 중에 그나마 사람 구실 하고 있는 애가 우가르테라서 아모림 볼에서는 그래도 주축으로 놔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니 그리고 이 선수들 봐, 선수단 명단을 보세요. 아니 주축에 올릴 사람이 없어 그러면. 그래서 모든 선수단의 평균치라던가 그런 면모를 살펴봤을 때 우가르테는 주축. 다 갈아야 한다니까 하시는데 1년 만에 한 20명 내보낼 순 없잖아. 다음 시즌, 그러니까 여름 이적 시장에 어떻게 될지 평가하고 있는 거라서 한 번에 20명 내보낼 순 없잖아요. 그리고 마이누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일단 여기 두겠습니다. 마이누도 참 애매해요. 어떻게 보면 무조건 잔류긴 해. 근데 적정 금액이 예를 들면 적정 금액 매각이라 치면 한 1,500억? 1,500억이면은 모르겠는데 잔류가 맞긴 해. 근데 아모림 볼에 워낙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문제야.
어쨌든 잔류라고 생각하긴 해요, 확실히. 마이누도 3선에서는 많이 애매하고 지금 2선에서 그나마 계속 긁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2선 잘 쓰다가 아모림이 무슨 제로톱 이지랄 하다가 또 잘 못해가지고 2선으로 장기적으로 키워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팀 성골뉴스라는 이름값이 있잖아. 나이가 어리잖아요, 마이누는. 그래서 3선에 드라마틱하게 적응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마이누도 잔류. 그리고 마운트, 이 새끼 진짜 막 씨발, 아 진짜 이 선수를 내가 여기 올려놓는다는 게 X습니다 그냥. 저도 싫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모림 기준입니다. 아모림 기준. 말했잖아요. 제가 여기 올려놓는 게 싫다고. 제 스스로가 싫다고. 마운트 여기 올려놓는 게. 아 진짜 마운트도 잔류라 생각하는 게 어쨌건 최근에 bulk up 하면서 3선으로 뛰어보려 했지만 부상당하면서 뭐 기량도 제대로 못 보여주고 첼시에서도 2선으로 기가 막힌 경기력 보여줬던 시절도 있었으니까 첼시에서 2선 모습들하고 그다음에 bulk up하고 3선에서의 기대감 이런 것들이 아모림 볼에 부합하긴 해요. 부상만 없다면. 그래서 여기 놓은 겁니다. 진짜 저도 싫은데 너무 싫어요, 너무. 근데 아모림이 중용할 것 같아가지고 부상이 없다면 그래서 잔류해 놓은 거예요. 첼시에선 2선에서 뛰었죠. 근데 텐하흐가 데려오는 거는 2.5선 이런 식으로 쓸려 있었어요. back to back 느낌으로. 그러니까 아모림 전술에선 가장 적응을 잘할 선수긴 해. 그래서 잔류해 놓는 거예요. 자, 바로 카세미로 가겠습니다. 카세미루 매각. FA 아님 하시는 분 계신데 카세미루는 계약기간 2026년, 다음 시즌에 무조건 팔아야죠. 어쨌건 연장 옵션까지 있으니까 연장 옵션 발동 웬만하면 안 할 것 같고 무조건 판매를 해야 돼요. 아모림 볼이든 뭐든 지금 선수의 개인적인 폼이 너무 떨어져 있고 그래서 사우디 형님들이 한 4, 500억쯤에 업어 가시면 그것만 해도 주급 6억이 절약되니까. 자, 다음 브루노 생각을 제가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아모림 볼에서는 안 맞는 선수예요, 브루노가. 근데 지금 맨유에서 이 선수를 주축으로 안 둔다면 주축 둘 리가 없어. 한 2년, 그러니까 2년 이후로 본다면 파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다음 이적 시장 기준으로 다음 여름 이적 시장 이야기하고 있잖아. 그래서 주축입니다. 어쨌건 이 선수도 아모림 볼에 안 맞아요. 아모림 전술에서 2선에서도 on the ball 안 돼서 안 맞지, 3선에서도 back to back으로 수비적으로 하자가 있기도 하고 어쨌건 공미다 보니까. 그래서 아모림 투볼란치에도 안 맞지, 2선에도 안 맞지, 전혀 안 맞는데 이 선수가 다음 시즌에 없다면 너무 보강해야 될 때가 많아요. 애가 지금 맨유에서 맡고 있는 툴이 너무 많긴 해요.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 아모림이 역할 부여를 해줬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최후방까지 내려와서 빌드업까지 해줘, 중앙에서 볼도 쓸어줘야 돼, 앞으로 볼 방출까지 해줘야 돼, 키패스도 넣어줘야 돼, 박스 타격까지 해줘야 돼. 3선으로 내리면 아모림 볼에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시는데 빡세 솔직히. 아모림이 지금까지 써온 미드필더 보면 브루노랑 살짝 스타일이 달라요. 근데 브루노는 워낙 기본적인 역량이 있다 보니까 보강되면은 최소한 1인분은 해줄 거야. 아무리 아모림 전술에 안 맞다고 해도. 그래서 다음 시즌까지 해주시고 다다음 시즌에 더 노후화돼서 현금화 못하기 전에 다다음 시즌 정도에 한 1800억의 사우디 가주시면 한 1800억 사우디 not bad. 그리고 에릭센 FA입니다. 에릭센 선수님 그래도 2, 2, 3 시즌 축구도사 진짜 그 시절 감사했습니다. 리그 3등도 안겨주시고 카라바오컵도 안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이제 조심히 말년생활 뭐 네덜란드든 어디든 돌아가셔서 말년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고생했어 진짜 에릭센. 수원 안 오나? K리그 안 와? 자, 콜리어 잔류. 이 선수도 뭐 딱히 코멘트 안 달겠습니다. 잔류가 맞아. 잘 키워보면 아모림 3선에 확실히 적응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맨유 유스 출신이기도 하고 무조건 잔류.
장기적으로 잘 키워보면 아모림 3선에 부합할 것 같은 느낌? 그렇습니다. 자, 다음 수비진 중에서도 센터백 먼저 하고 그 다음 풀백이랑 골키퍼 할게요. 리산드로, 이것도 뭐 이견 있으신 분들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부상이 발목을 잡아서 그렇지 리산드로 관련해서는 지금 아모림 전술에서도 리산마 빠지니까 무너지고 있는 거 봐봐. 무조건 필요해 리산드로는. 부상 이런 걸 다 떠나서 축구력적으로 봤을 때 장기 부상이 너무 많은 맞긴 한데 그냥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부상 당하지 말라고. 이 선수를 뭐 잔류나 매각 이런 데 뺀다면 그걸 용납할 수가 없어. 이의 실력을 보면. 요로 뭐 근데 요로도 뭐 이번 시즌에 오기도 했고 가격도 비싸고 많이 어리고 지금 실력은 좀 부족하긴 해요. 확실히 지금 실력 자체는 1군에서 경쟁력이 무조건 있다 이 정도라고 말 못하는데 기대감이 있으니까 경험치를 줘야 돼. 경험치를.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선수다 보니까 주축에 넣어도 돼 요로는 솔직히. 근데 실력적인 면에서 아직은 경쟁력이 있다고 보기는 힘들어서. 그리고 진짜 영감님, 자 영감님도 박수. 여러분 박수. 영감님도 박수. 진짜 영감님은 나가 있어. 영감님 이번 시즌 부상 때문에 못 나오세요. 아마 이렇게 은퇴하실 것 같긴 한데 제 개인적인 바람은 맨유에서 플레잉 코치 하시면서 나중에 지도자 경력이나 좀 쌓으시는 게, 그러면서 뭐 homegrown team grown도 <laughs> 채워주셔도 괜찮고, 혹시나 작년 같은 센터백 대참사 상황 발생하면 또 몰라? 노익장 보여주실지? 티아고 실바도 그렇게 오랫동안 뛰었는데. 그래서 제 개인적인 바람, 플레잉 코치로 남아주셨으면 좋겠지만 일단 계약 기간은 이번 여름까지라. 그리고 린델로프는 짜증나는 게 주급이 2억이 넘습니다. 2억이. 주급 2억이 넘어가요. 린델로프도 맨유에 지금 17년부터 있었습니다. 17, 18, 19, 20, 21, 22, 23, 24. 와, 8년 있었네. 8년. 와, 씨. 에릭센, 에반스한테는 박수 쳐줬는데 너는 얘한테는 안 돼. 아니 얘도 진짜 이때 당시 축구 보신 분들 많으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얘도 기대감 엄청 많았거든요. 드디어 맨유도 발밑 좋은 센터백 오는 거냐 이러면서, 이때 누구야? 막 스몰링, 존스 보다가 와, 맨유도 발밑 좋은 선수가? 드디어 우리도 빌드업 되는 센터백? 이런 기대감 가지면서 온 게 린델로프예요. 근데 린델로프 수비적으로 너무 불안해서 PL식 압박 한 번 당하니까 수비적으로 불안해지면서 원래 있던 빌드업 강점까지 사라지고. 아 진짜 린델로프도 비싸게 왔죠. 얼마였지 그때? 600억이었어. 600억. 옵션 포함하면 4,500억, 한 700억? 6, 700억? 근데 이때 당시 가격으로 생각하면 진짜 비싼 거예요. 8년 전 가격입니다. 8년 전 가격. 그래 차라리 에릭 바이가 훨씬 잘했지. 에릭 바이가 그 탄력도 그렇고. 더리흐트 이 새끼도 진짜 짜증난다. 얘도 솔직히 여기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 근데 이것도 다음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을 보고 하는 거라 다음 여름 이적 시장 기준이면 잔류로 하겠습니다. 오래 왔으니까 바로 팔기가 애매해. 얘도 아모림 전술에 안 맞아요. 지금 보니까 3백이 안 어울려. 빌드업 관련해서 1차 빌드업 시에 도움 되는 것도 많이 없고 애매해 툴이. 그렇다고 수비력에서 지금 완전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번 시즌에 오고 어쨌건 고점이 있던 센터백이었고 그런 것 때문에 잔류. 솔직히 아모림 볼엔 안 맞아요. 팔면 보강 포지션이 너무 많아져서 그래서 잔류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매과이어 선수님 여기 두겠습니다. 얘도 무조건 매각이랑 적정 매각이 사이였어 사이. 매과이어 26년까지 계약입니다. 그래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이번 시즌밖에 없어요. 이번 시즌 끝나고 이번 시즌 종료하고 여름 이적 시장에 안 팔면 FA예요. 연장 옵션도 이미 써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매각을 고려했었는데, 근데 지금 맨유 센터백 depth를 봤을 때 리산마도 부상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고 루크쇼는 부상 많아서 없는 선수라고 치면, 그러면 요로, 맥과이어, 더리흐트 이 세 명이거든요. 그나마 마즈라위 적정 금액 저는 개인적으로 300억 내지 400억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재계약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재계약은 절대 아니라고 보고 한 300억 내지 400억. 아모림 볼에 너무 안 맞아 맥과이어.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저는 아모림 전술 내에서 3백의 가운데 센터백이 해줘야 되는 역할이 엄청 많거든요. 1차 빌드업도 그렇고 middle block에서 중원 싸움도 그렇고. 근데 맥과이어는 기존에 아모림이 쓰던 그런 수비수들 가운데 센터백으로 썼던 게 디오망데라든지 아니면 이나시우라든지 아니면 뭐 코아테스라든지 이런 선수들하고 툴 차이가 너무 많이 났죠. 선수가 가지고 있는 툴이 확실히 한계가 명확해요. 전진도 빡세지, 그렇다고 바로 전진 패스 앞쪽으로 찔러 넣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지, 뭐 발밑이 유리한 것도 아니지, ball playing이 되는 것도 아니지. 빡세 솔직히. 아모림 볼에도 안 맞고 무조건 매각 넣으려다 적정 금액 매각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가겠습니다. 말라시아도 이거 이견 있으신 분들은 맨유 팬 아니신 거라서, 말라시아도 PSV 바로 임대 보내고 이런 거 보면은 아모림 플랜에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전혀 없어요. 얘도 한 150억에서 200억 쿨거. 진짜 레전드인 게 저는 이런 케이스 처음 봤어요. 아니 부상을 군대 입대부터 전역까지 군생활 기간보다 더 오래 끊는 선수 처음 봤어. 1년 8개월을 끊었어요 부상을. 부상 1년 8개월이 말이 돼? 난 진짜 축구 10년 넘게 보면서 처음 봤어 이런 경우를. 아무리 수술이 잘못됐다고 해도. 그러니까 말라시아가 맨유에서 수술을 원래 하려 했었거든요, 부상 당하고. 근데 말라시아가 그냥 네덜란드 고향 가가지고 수술 받겠다 하고 지가 그냥 의사 찾아서 자기가 수술 받았어요. 근데 그 수술이 잘못됐던 거지. 그 수술 잘못돼서 그래서 맨유에서 다시 수술한 겁니다. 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애매한 게 쇼 같은 케이스가 진짜 애매해. 부상 없으면 잘하는데 경기를 못 나오니까. 뭐 2, 2, 3 시즌이라던가 그 전 시즌이라던가 진짜 말도 안 됐거든요. 진짜 존나 잘했어. 그냥 존나 존나 잘했어. 근데 아 진짜 존나 잘했는데 나오질 못하니까 아유 진짜 씨. 전 잔류라고 봅니다. 잔류에 둔 가장 큰 이유는 살 팀이 없어. 살 팀이. 누가 사 루크쇼를. 다른 팀에서 뭐 한 400억 준다 하면 바로 쿨거 하죠. 오케이, 뭐 사우디든 웨햄이든 모르겠고 400억 준다 하면 바로 쿨거. 근데 한 2, 300억이다? 그러면 그냥 부상 안 당할 거 기대하면서 쓰지 차라리. 한 2, 300억이면 그냥 부상 안 당할 거 기대하면서 써. 근데 400억이면 팝니다. 그리고 아모림볼에서 왼쪽 스토퍼로 진짜 잘할 것 같단 말이에요. 마즈라위도 이것도 뭐 이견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그 초반에 보여준 폼에 비해서 지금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1인분 정도는 해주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씹주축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씹주축이라고 하면 최근 경기에서 좀 기복이 있었는데, 근데 씹주축이라고 하기에는 얘도 스토퍼예요, 스토퍼. 근데 스토퍼의 depth도 많고 마즈라위가 오른쪽 스토퍼잖아요. 근데 요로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요로를 키워야 되는데 마즈라위를 쌉주축으로 마즈라위 계속 쓰면서 요로 안 쓴다? 이것도 애매해. 이 위에 쌉주축에 있는 선수들은 대체자가 없는 무조건 주전인 선수들이에요. 근데 요로도 키워야 되는데 마즈라위 계속 무지성으로 우측 스토퍼 박아놓고 쓴다? 잔류가 맞아 얘는. 자, 그리고 달롯. 자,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여기서 물론 아모림 볼에 기조하여 말하는 거긴 한데 아모림 체제에선 이게 맞습니다. 아모림 포메이션에서 달롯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
지난 시즌 진짜 말도 안 되는 활약 보여줬거든요. 지난 시즌 기준으로 와 진짜 이 선수가 뭔가 step up 한 단계 성장했구나, 이 선수가 진짜 뭔가 뚫고 나갔구나, 이 생각을 하기도 했고 육각형 풀백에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시즌에 어쨌건 3백에서 어떤 포지션이든 들어가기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그냥 레알 가면 좋겠어. 4백에서 오른쪽이 제일 적합한 포지션. 애초에 아모림이 스포르팅에서 오른발 윙백을 안 썼습니다. 그래서 달로 또 팔리긴 팔릴 것 같아 무조건. 그래서 어느 구단이든 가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아모림 볼에 너무 안 맞아. 얘도 그냥 육각형 선수라고 보면 되니까 4백 기준으로 풀백에 있어선 육각형이라 생각해요 저는 아직도. 뭐 물론 지금 폼이 많이 떨어졌긴 했지만 작은 육각형일 수도 있어. 그게 작은 육각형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툴이 꽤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서 타 구단에 한 600억, 600억의 뭐 옵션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나가는 방향이 좋을 것 같아요. 아모림 체제 아래에선. 도르구도 뭐 당연히 여기죠. 이것도 의심하실 분 없을 거라 생각해요. 도르구도 이번 시즌에 뭐 겨울에 오기도 했고 그래서 당연히 매각은 아니고 확실히 툴 자체는 있어 보여요. 어떤 느낌으로 쓰려는지 알겠어 도르구는. 그래서 얘도 아마 장기적으로 한번 키워보지 않을까. 얘도 04년생이에요. 많이 어립니다. 그리고 오나나 이 정도. 오나나도 주축은 아니야 솔직히. 근데 지금 아모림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거든요. 오나나를 빌드업에 참여를 안 시켜요. 원래 스포르팅에선 그러지 않았단 말이야. 스포르팅 전술에선 골키퍼까지 빌드업에 자주 참여시켰는데 지금 맨유에서는 뭐 수비 라인의 불안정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빌드업 참여를 안 시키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모림이 오나나를 마음에 안 들어 하나? 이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고 오나나가 발밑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아모림이 스포르팅에선 분명 골키퍼까지 빌드업 참여를 시켰는데 그럼 오나나 발밑 괜찮으니까 그대로 입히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잔류가 맞죠 솔직히. 주축이라 하긴 애매해. 진짜 이번 시즌 제일 충격받았던 게 여러분 그 노팅엄전 기억나세요? 노팅엄전에 깁스 화이트, 모건 깁스 화이트가 그냥 박스 밖에서 슈팅 때렸는데 가운데로 볼 오는데 이지랄 하다가 못 막은 거. 와 그거 보고 충격 먹었어. 근데 원래 오나나 스타일이 그래요. 원래 오나나가 예측 keeping을 많이 하는 편이야. 예를 들면 상대가 저쪽에서 오고 있어. 오고 있는데 니어 포스트로 찰지 far post로 찰지 모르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도박 거는 거야. 토토하는 거야 그냥 축구장 내에서. 이 새끼 뭔가 far post로 찰 것 같은데 하면 far post 쪽으로 한 반발짝 먼저 나가 있어. 그래 혼자 복불복 한다니까? gambler형 키퍼. 예측을 하고 반발짝 정도 먼저 나가 있어요. 그런 불안한 모습 때문에 쌉추축은 절대 아니고 그래서 잔류. 바인드르가 없네. 바인드르는 그냥 글로 할게요. 그냥 딱 이 정도? 이 정도인데 근데 바인드르가 나가고 싶어해. 애초에 지난번에도 바인드르 관련된 이적설이 몇 개 떴었거든요. 얘가 출전 시간 더 원한다 이런 게. 근데 이거는 뭐 어딜 둬도 상관없어. 여기 두든 뭐 여기 두든 그냥 뭐 팔려도 한 200억? 개꿀하면서 그냥 팔지. 뭐 어딜 두든 뭐. 그리고 우리 또 히튼 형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진짜 토템 히튼 형님. 히튼 형님 알게 모르게 homegrown team grown까지 다 챙겨주시고 톰 히튼 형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모림 기준입니다. 아모림의 입장에서 제 사견이 조금 들어간 아모림의 입장에서 다음 이적 시장 예측을 해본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하는 거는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기준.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